이렇게 온다면,
네.
온다면
네.
이것도 비동사 뒤에 오면 보어 역할을 하잖아요.
네.
근데 요거는 주어가 더 보이니까
네. 네.
이거는 현재분사예요.
어.
사람이 주어가 될 땐 현재분사예요.
네. 네.
근데 이제 만약에
아, 네. 네.
물건이 주어가 된 때는
네.
his hobby, his hobby가 오고 is playing 그냥 한다면
네. 네.
그 취미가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물건으로 들어가요.
네. 네.
그러면 이거는 동명사.
네. 아.
안녕하세요. 건강한학습연구소 구독자 여러분, 꼴찌에서 두 달 만에 일 등한 비법을 알려드리기 위해서 매일매일 수업 영상과 정보 영상을 올리고 있습니다. 아직 구독 클릭을 하지 않으신 분들은 구독 클릭과 좋아요, 엄지척 버튼을 눌러주세요.